아, 살을 빼고 싶구나. 너도 헬창이 되고 싶구나. 아, 근데 뭐, 아이스크림을 공짜로 판다고 하네요. 뭐 대충 그런 것 같아. 아, 헬창을 포기하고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하나만 먹자. 아, 그치. 그게 한 번이 되고 두 번이 되고 하는 거지. 아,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송개든입니다. 송개든의 아쿠아리움 오신 거 너무 환영하고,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Foodie Bear. 잘 먹고 죽은 곰돌이가 때깔도 좋은 곰돌이가 된다. 푸디베어. 많이 먹고 싶은 먹보 곰돌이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떠나는 게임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향키로 이렇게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뭐 상관없는 것 같고, 방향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로도 점프가 가능하고, 여기는 뭐, 예, 상점 같네요. 예, 상점 같은 것 같고, 야, 매너가 있네. 배꼽을 가렸잖아. 매너 있는 친구야. <laughs> 매너 있네. 아우 귀여워. 자, 바로 한번 가봅시다. 10 p.m. 오후 10시. 이렇게 이거를 피해주고, 이걸 밟으면 안 되는 것 같네요. 쉬운데? 도너츠가 있습니다. 뭐야? 헉? 퉁퉁이가 됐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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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지금! 그렇지. 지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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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치즈를 먹었습니다. 뭐야. 야, 더 뚱뚱해졌는데? 죽어달라고요? 왜요? <laughs> 왜요? 자, 12시에, 새벽 12시까지 왔습니다. 뭐야. 뭐 이렇게 얼었네요? 점프해서 피해주고, 그렇지. 가고. 야, 아, 야, 야! 아! 아. 잠깐, 잠깐, 손컨 실패, 손컨 실패. 아, 이렇게 죽으면은 데스 카운트가 나오고, 아, 도넛. 그리고 치즈, 아, 뭐, 핫도그, 햄버거, 초밥에 김밥, 그 다음에 피자, 치킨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햄버거 뭔지 모르겠네요. 한번 continue.
올라가고. 야! 아, 타이밍 그지 같은 거 그냥. 다시. 아, 이게 눈이 내리는 맵이어서 그냥 게임 중이 아닐 때도 무조건 한 번씩 굳네. 잠깐, 여긴 뭐야? 아, 들어가 볼까? Training room, Last death. 아, 여기 그냥 연습하는 데 같은데? 굳이 연습을 할 필요가 있을까? 여긴 이따가 돌아와 봅시다. <laughs> 아, 그쵸. 예. 든든하게 먹었다. 아, 여기였구나. 야, 지금이다! 점프! 아, 이렇게! 아, 개빡치네. 자, 저기서 계속 왜 죽었던 거야? 개쉬운데? 점프 피해주고. 점프, 점프. 아, 핫도그! <laughs> 야, 흘러내리겠다, 야. 아가, 흘러내리겠어. 아, 마인부하여? 아. 뭐야, 눈땡이 개 많이 나오네, 여기. 어? 노래가 바뀌었습니다. 노래가 훨씬 좋은데, 아까보다? 먹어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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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썰리겠다. 도망가! 야, 뭐야, 어디까지 쫓아와? 아니구나. 오케이. 야, 핫도그 다음 거 바로 먹겠는데, 이 정도면은? 핫도그 다음 뭐냐? 아, 햄버거! 아, 햄버거. 야, 제대로 된 식사. 야, 뭐야. <laughs> 3겹이 됐는데? 뭐야, 3겹이 됐는데? 행복하니? 행복해? 아, 팔 흔드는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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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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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되어 있네. 엄마한테 안 걸렸어? 잘했어. <laughs> 햄버거 냠냠띠 해주고 바로 육즙이 새벽 2시까지 왔습니다. 쭉 가, 쭉 가, 쭉 가. 아, 냉장 보관. 그니까요. 아! 아, 이 새끼 덩치. 올라가, 올라가고. 저기 아니야. 먹지마. 저거 먹지. 야! 너. 그렇지! 아, 드디어 일식까지 섭렵. 초밥에 김밥까지 왔습니다. 야, 이번에 진짜, 이번에 클리어 가겠다. 클리어 각이 보인다. 뭐야, 잠깐만. 뭐야, 이 동그라미. <laughs> 야, 행복해 보인다? 터지는 게 아니라 이제 너무 땡땡해졌는데. 야, 곧 터지겠는데, 이 정도면은 이제. 새벽 3시까지 왔습니다. 긁혀, 긁혀, 긁혀. 아닌가, 안 긁히나? 믿어볼게! 아, 안 긁히는구나? 야, 앵간치 커야지, 임마. <laughs> 아!
아, 진짜 씨. 미끌렸나봐요. 덩치 개 큰데. 방금 근데 아, 반경이 저기잖아. 그니까 이거는 지금 가야 돼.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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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는. 와! 더블 점프를 얻었습니다. 와, 더블 점프. 개 좋아. <laughs> 야, 조만간 날겠다 너. 그렇지. 저거 안 먹어도 돼. 굳이 안 먹어도 돼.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그렇지. 천천히 내려가자. 뭐 있을지 모르잖아. 야! 피자까지 왔습니다. 야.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는? <laughs> 야, 표정은 상당히 행복해 보인다. <laughs> 점프. 아, 아, 아. 개 잘했어. 개 잘했어. 개 잘했어. 그렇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개 잘했어. 가. 야, 노래 또 바뀌었어. 노래 개 신나. 뭐야? 노래 무슨 일이야? 노래 개 신나 그냥. 가. 점프, 점프, 점프. 올라타. 그 다음에 점프, 점프. 좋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금. 그렇지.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좋습니다. 자, 통닭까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통닭 냠냠. 와우. 아, 드디어 치킨을 먹었습니다. 아, <laughs> 네. 야, 이건 알려줘야지. 자, 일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쪽도 뭐가 있고 오른쪽도 뭐가 있습니다. 뭘까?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 오른쪽, 왼쪽. 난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 와, 쟤 뭐야? 야, 저거 뭐야? 야! 피하고. 아, 야, 뭐야? 야, 개빡세. 뭐야, 이거 어떻게 깨? 아, 방금이 보스맵이었습니다. 아, 방금이 보스맵이었네. 아, 개빡치네. <laughs> 자, 보스전 바로 갑시다. 자, 새벽 5시입니다. 예. 가자.
바로 가야 돼. 야! 또 쏜다. 바로 가야 돼. 이러면 어떻게 가라고? 이러면 어떻게 가라고?
2,000 years later.
야, 이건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처음 보는 거야. 잠깐만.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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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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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우, 야, 뭐야, 뭔데? 아, 진짜, 개망겜, 진짜, 개똥겜, 진짜, 씨. 아, 나 더블 점프 눌렀잖아. 더블 점프 눌렀잖아.